10월 1일 기준 최신 업데이트된 한미일 주민 순위, 지난 방송 대비 순위 변동이 있는 주민 소개와 함께 한미일 간 순위 차이가 큰 몇몇 주민들 추가로 소개해드릴게요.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순위표 9월 1일 기준입니다. 이번 순위표 10월 1일 기준입니다. 어때요? 한 달 동안 큰 차이가 생기지는 않았네요. 가장 관심이 가는 1등은 한미일 모두 차이가 없습니다. 쭈니가 한국과 일본에서 1등, 미국에서는 2등이고 잭슨은 미국에서는 1등, 한국과 일본에서는 2등이네요. 한국에서 변화한 점은 바로 귀요미 그리고 릴리안입니다. 각각 한 순위씩 올라갔고 귀요미 대신 시베리아가, 릴리안 대신 모니카가 한 순위씩 내려갔네요. 방송을 하다 보면 귀요미의 인기가 올라간 게 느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자주 언급했죠. 거기에 영향을 받아 또롱이도 얼마 전 귀요미를 영입했습니다. 미국도 거의 변화가 없지만 히즈기와 미에가 자리를 바꿨고 모니카와 솔미도 자리를 바꿨네요. 한국과 미국에서 모니카는 나란히 한 칸씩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럭키와 지키미도 순위가 바뀌었네요. 할로윈이 다가오면서 그 분위기에 맞는 럭키가 올라간 것이 아닐까요? 특이한 점 하나 소개해보자면 미국 14위인 지키미는 한국에서 101등입니다. 일본에서는 30위권 밖이라 확인이 안 되고요. 인기가 높은 이유는 지키미가 하키 모자를 쓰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에서 인기 높은 NHL 프로 하키리그 덕분인 듯 합니다. 미국에서 유독 인기가 높은 주민 중 또 한나가 있는데 한나의 경우는 미국 19등이지만 한국에서는 157등이죠. 한나의 인기 비결은 바로 락입니다. 한나의 취미는 음악이고 외모 또한 펑크락 스타일이라 락이 인기가 높은 미국에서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같은 펑크락 컨셉인 이자벨과 펑크스를 같이 영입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네요. 일본은 특이하게 지난주랑 차이가 없습니다. 사이트 투표량도 2000표 정도로 적은 편이라 일본 순위 집계 사이트 변경이 필요할 것 같네요. 혹시 일본 순위 사이트 좋은 곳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제보 부탁드려요. 그러면 10월의 한미일 순위 비교 여기까지입니다. 생방송도 진행하고 있으니 커뮤니티 참조하셔서 생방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참여 가능한 컨텐츠도 많으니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만나요. 뼈뼈.